모나리자에 대한 이야기 중에 눈썹이 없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죠. 눈썹이 없어야 미인이었다라는 설도 이야기되는데요. 1911년 모나리자 도난 사건입니다. 되게 다양한 이들이 용의자로 선정이 됐었어요. 기욤 아폴리네르 시인과 피카소가 그 용의자로 감옥에 투옥되기까지 했었다고 하는데요. 사실 범인은 밤에 듣는 미술관 루브르 시리즈 6번째 시간입니다. 르네상스의 거장 중 한 명이었던 다빈치의 가장 유명한 작품, 이 모나리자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다른 작품에서도 이런 손동작이 강조된 작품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세례 요한, 암굴의 성모에서 나오는 천사의 이 손의 제스처라든지 손이 가진 이 중요성이 강조된 작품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특히나 모나리자를 그리기 위해서는 다빈치는 그때 당시에 오랫동안 앉아있는 모델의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서 광대라든지 악사들을 고용해서 음악을 틀어주고 항상 좋은 기분을 유지시켜주려고 노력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완성된 이 아름다운 미소를 보실 수가 있잖아요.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당시의 사회적인 지위들을 보여주기 위한 이런 위엄, 진지함, 진중함들을 표현하다 보니까 오히려 우울한 모습의 초상화들이 굉장히 많이 그려졌었는데요. 전통적인 초상화들과는 다르게 아름다운 미소를 잔잔하게 띠고 있는 모나리자의 모습이 완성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모나리자의 미소를 표현하기 위해서 잘 보시면 이런 윤곽이나 이 경계선들이 굉장히 흐릿하게 부드럽게 표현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를 스푸마토 기법을 이용했다라고 합니다. 스푸마토는 이제 이태리어로 연기, 사라져가는 안개라는 의미를 가진다고 하는데요. 마치 그림자와 빛이 뚜렷한 경계선 없이 한데 섞여서 이어지는 듯한 이런 연기처럼 경계선 없이 섞여 있는 듯한 이 기법을 스푸마토 기법이라고 하고요. 이런 기법이 가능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피렌체의 화가들, 이런 이태리 화가들은 계란을 섞은 물감인 템페라 기법을 많이 활용을 했었는데요. 이 다빈치는 네덜란드 화가들처럼 유화 물감을 이제 쓰는 방법을 배워서 쓰기 시작하면서 가능해진 표현 기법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수많은 이제 겹을 다시 덧바르는 형태의 기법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스푸마토 기법뿐만 아니라 이런 명암을 아름답게 표현한 키아로스쿠로라는 명암법까지 이제 완성을 했던 작가이죠. 모나리자에 대한 이야기 중에 눈썹이 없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죠. 눈썹이 없어야 미인이었다라는 설도 이야기 되는데요. 사실 2007년에 고해상도 적외선 촬영에서 이 모나리자의 눈썹이 그려졌던 그 자국을 발견을 했습니다. 사실 눈썹은 그려졌었고요. 오랜 기간 동안 이 그림 작품들을 들고 다니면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 유화가 마르기 전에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굳어진 유화 위에 다시 덧그리고 덧그리고 하는 과정에서 이제 올라간 눈썹의 물감들이 탈락됐을 것이다 라는 가능성을 가장 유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모나리자의 눈썹은 존재를 했었고요. 그리고 또 모나리자의 시선도 굉장히 유명하죠. 어떤 방향에서 보건 이 시선이 마치 나를 쫓아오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모나리자가 유명해진 계기가 되었던 굉장히 중요한 일화가 있죠. 1911년 모나리자 도난 사건입니다. 그때 당시에 이 모나리자가 루브르에서 사라지고 액자만 덩그러니 남아 있었던 이 사건으로 프랑스뿐만 아니라 유럽 전체가 발칵 뒤집히게 됐는데요. 그 범인으로 되게 다양한 이들이 용의자로 선정이 됐었어요. 그 중에 저희가 잘 아시는 미라보다리라는 시를 썼던 기욤 아폴리네르 시인과 그리고 피카소가 그 용의자로 감옥에 투옥되기까지 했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들이 항상 술을 마시면서 고전의 저 모나리자는 불태워버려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떠들고 <laughs> 다녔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 용의자로 지목이 됐었었는데요. 사실 범인은 이탈리아 사람으로 모나리자뿐만 아니라 다양한 작품들의 유리를 씌워줬던 유리공이었다고 하죠. 루브르를 방문해서 모나리자를 떼서 그 모나리자를 옷 속에 숨겨서 가지고 나온 다음 자신의 그 집 침대 밑에 가방 속에 모나리자를 2년 동안 숨겨놨다고 하는데요. 이후에 이 작품을 가지고 피렌체로 돌아가서 그때 당시에 골동품 상인이자 갤러리스트에게 이 작품을 판매하려고 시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갤러리스트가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되고 결국 모나리자가 발각이 되게 되는데요. 범인이었던 인텐조 페루자는 그때 당시에 1년형을 선고를 받았어요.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림을 훔친 범인에게는 굉장히 가벼운 형량이지 않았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 이마저도 7개월로 줄어들어서 7개월 만에 수감 생활을 끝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이태리에선 마치 이 페루자가 모나리자를 훔쳤던 이유가 이 고국에 원래 자신들의 작품을 돌려주기 위해서다 라는 애국심이 가득한 여론이 형성되었었다고 하고요. 모나리자는 이태리에서 잠깐 전시가 되고 다시금 프랑스의 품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후에 세계대전 당시에 모나리자는 잠깐 보르도로 대피를 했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고요. 지금은 해외 순방 전시가 되고 있지는 않지만 1960년대에 이제 문화부 장관이었던 앙드레 말로가 미국과의 친선을 위한 하나의 이제 문화적 장치로서 모나리자를 미국으로 보내서 전시를 하게 되고요. 그때 워싱턴 내셔널 갤러리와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서 전시가 되고, 그 이후에는 1974년 일본에서 잠시 전시가 됐었었고요. 일본에 전시가 됐을 당시에는 한 여인이 이제 붉은 페인트를 뿌리기도 했었던 고난을 겪었었기도 하고요. 이후에 모스크바를 잠깐 거쳐서 프랑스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고요. 현재는 이 모나리자의 방, 얼마 전에 다시 이 방을 완전히 renovation을 했어요. 이 모나리자와 굉장히 어울리는 중후한 남색, 푸른색으로 칠해진 이 방의 삼엄한 경비 속에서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모나리자에만 사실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지만 이 모나리자 방을 나서서 그랑갤러리라는 복도로 가시면요, 다빈치가 마지막까지 모나리자와 함께 들고 다녔던 성 안나와 성모자, 그리고 세례 요한, 그리고 마지막으로 암굴의 성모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 같은 경우에는 이 성인 요한이 굉장히 부드러운 모나리자의 미소를 띠고 이 손짓으로 이 하늘을 가리키면서 이 털옷을 걸치고 십자가를 들고 저희를 향해 모나리자의 미소를 지으면서 웃고 있는 이 세례 요한의 작품과요. 루브르 박물관이 직접 본인들이 소장하고 있는 다빈치의 가장 최고의 걸작이라고 소개한 성 안나와 성모자라는 이 작품은요, 루이 12세가 자신의 딸의 출산을 축하하기 위해서 성 안나에게 바칠 작품을 의뢰한 데서 작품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작품을 잘 보시면 이 삼위일체 성 안나의 무릎 위에 성모 마리아가 앉아 있고요. 그리고 성모 마리아의 품에서 벗어나서 이 어린 양을 향해서 가고 있는 어린 예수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성 안나는 아름다운 부드러운 미소를 띠고 이 모자를 바라보고 있지만 이 어린 양을 붙잡고 있는 이 앞으로의 예수에게 닥칠 이런 희생과 고난을 의미하는 이 어린 양을 굉장히 천진난만하게 잡고 있는 어린 예수를 안타깝지만 굉장히 사랑스럽게 바라보고 있는 마리아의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작품을 보셨을 때 되게 재밌는 점 중에 하나는 어른 무릎 위에 어른이 앉아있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하잖아요. 근데 이 구도 자체로 다빈치가 이야기하고자 했던 작품의 주제, 이런 지구, 땅에서 배경에서부터 이 지구 우주에서부터 시작돼서 이 성모자, 성가족으로 이어지는 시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린 예수의 이런 희생과 고난을 의미하는 양으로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시선들을 표현한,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한 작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모나리자에서 설명드렸던 다빈치의 그 가장 대표적인 그런 기술들, 스푸마토 기법과 이런 대기 원근법, 색채 원근법들이 아름답게 표현된 작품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암굴의 성모가 있는데요. 동굴 속에 이 성모 마리아와 어린 예수, 세례 요한과 천사가 그려진 작품입니다. 딱 보셨을 때 다른 작품들과는 좀 다르게 뭔가 촉촉한 습기가 느껴지는 듯한 그런 그림인데요. 성모 마리아와 어린 예수가 이집트로 피난을 가던 도중에 이 세례 요한을 만났다는 일화를 묘사한 작품입니다. 피난을 가던 이 모자가 이 동굴 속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굉장히 재밌는 점은 이 중앙에 마리아와 두 아이들로 시선이 가기 전에 붉은 망토를 두르고 있는 한 여성인지 남성인지 모를 인물에게 시선이 가는 점인데요. 이 관람객과 오히려 눈을 마주치면서 이 현실과 그림 속의 세상을 연결해주고 있는 이 인물은 바로 대천사 우리엘입니다. 대천사가 바로 이곳에 이제 요한과 예수가 있다라는 손짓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대천사 왼쪽 편으로는 어린 예수가 너를 축복한다라는 손동작을 하고 이 요한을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 어린 요한을 이렇게 따뜻하게 감싸고 있는 중앙의 성모 마리아의 모습으로까지 이렇게 쭉 연결되는 구도를 띠고 있습니다. 이 작품의 재밌는 점은 지질학적인 요소, 식물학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사실적으로 관찰이 된다는 지점인데요. 실제로 이 동굴 속의 이 습함을 표현하는 이런 기법뿐만 아니라 여기에 등장하는 굉장히 다양한 돌들, 화강암이라든지 퇴적암에 속하는 이런 사암, 그리고 용암이 녹아서 굳은 이런 암석들, 그리고 그 굳어지는 과정 안에서 발생한 이런 균열들까지 묘사가 되어 있는데요. 식물들도 단단한 이 돌들 위에는 자라지 않고요. 부드러운 사암 위에만 이렇게 자라난 모습들과 마리아의 머리 쪽에서 천장에서 내려오는 이런 풀들의 모습까지 정말 사실적으로 그려져 있다고 합니다. 오늘 밤에 듣는 미술관 루브르 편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